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용띠분들 반갑습니다. 벌써 12월이에요. 지난 한 달 잘 보내셨어요? 2020년 우리 코로나 때문에요. 많이 답답했죠. 힘들었죠. 자, 이제 12월 한 달 남았는데요. 12월을 잘 보내고 2021년을 우리가 힘차게 맞이하자고요. 자, 그래서 12월 운세를요, 잘 보내시라고 제가 조목조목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연애부터 살펴볼게요. 자, 연애에서는요, 내가요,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요. 우리 용띠 분들이요, 12월에는요, 내가 모든 걸 다 품어주고요. 미웠던 그 단점까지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생긴대요. 그래서 조금 불편했던 관계였던 분들 다시 회복할 수 있고요. 썸 타던 분들 분명히 내가 다 받아주면서 좋은 관계로 연인으로 갈 수 있는 운 12월에 들었습니다. 요 좋은 운에 우리가 좀 더 돈독해지고요. 연인으로 발전해서요. 우리 연말을 좀 따뜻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2월에 우리 짝꿍을 위해서요. 좋은 덕담 많이 해주시고요. 힘이 되는 말 많이 해주시고요. 또 선물도 더불어 해주면 점수를 많이 따실 수 있는 12월이니까요. 적극적으로 좀 나아가시면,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직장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직장에서는요, 좀 뭔가 막힌 일이 있어요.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거든요. 자, 이 어려움을요, 그냥 참고 견딘다고 해서 요게 풀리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요, 아니다 싶으면 빨리 해결을 보셔야 돼요. 뚫을 건 뚫고 이게 소통이 되지 않으면 나는 어차피 해야 되는 일인데 서로가 껄끄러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일의 어떤 실적적인 부분에서도 자꾸만 이게 저조해지게 되고요. 나도 너무 힘들고 서로가 주변도 다 힘들 수 있으니까요. 12월 딱 맞이하면서요. 마음속에서 지금 털려고 했던, 해결하려고 했던 그 일 먼저 시작하시고 12월을 좀 활기차게 보내세요. 요거부터 해결하셔야지 조금 마음에 좀 희망이 더 이렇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또 우리 왜 뭔가 껄끄러운 거 있으면 많은 분들이 그냥 직장 관두고 새로운 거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건 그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변화를 하셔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가 조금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내택 기매라는 괘인데요. 우리가 일을 하고 사업을 추진하다 보면요, 어떤 사람의 도움이 너무 절실할 때가 있어요. 자, 그 사람의 도움이 절실한데요. 그 사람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감수해야 될 불편함, 아니면 조금 내가 손해, 이런 부분들이 같이 온대요. 도움도 받지만 손해도 날 수 있다. 스트레스도 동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이런 순간들이 더 많은데요. 12월에 우리 용띠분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약간 스트레스 받더라도요, 이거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뭐든지 한 가지 얻으려면 이렇게 또 지불해야 될 대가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오히려 사람 때문에 힘들잖아요. 이럴 때요, 먼저 한번 선물 먼저 해보세요. 더 내가 또 배려하는 차원에서 도움을 먼저 주는 것도 좋아요. 운이라는 건요, 내가 미리 알고 선수치잖아요. 그러면 안 좋을 듯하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그 상황도 오히려 기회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12월에는 같이 함께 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먼저 좋은 덕담 나누고, 그 다음에 먼저 좀 배려하고 선물도 좀 하고 밥도 많이 쏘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전운은요. 금전은요, 요거는 예기치 않게 돈이 조금 나가는 운이 초반에 있어요. 자, 그러니까요, 12월에는 내가 평소에 좀 인색했다 이러면요, 좀 많이 베풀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예상치 않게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들어올 돈이 안 들어오거나 받을 돈을 못 받거나 아니면 아무 그거 없었는데 손해를 보는 상황이 올 수 있대요. 그러니까 이때는요, 우리가 미리미리 조금 베푸는 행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요, 혹시 갚아야 될 것들이 있다, 돈들이 있다 이러면 그거 먼저 갚고 12월을 맞이하세요. 그것이 나에게는 오히려 액땜하듯이 땜을 해서 금전적인 부분에서 그 다음부터는 쌓이기 시작할 거예요. 자, 이런 운에는 새로운 투자는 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어요. 12월에 뭔가 다시 시작해서 투자하는 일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요. 지금 하고 계시던 거 그냥 유지하시면서 12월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인관계의 모습을 보니까요. 대인관계에서는요, 좀 가족들하고 어울리는 것이 좋다라고 나와요. 또 12월에는 또 가족 모임도 많아질 수 있다. 우리 용띠분들 오히려 그런 모임이 있다 그러면요, 적극적으로 가서 점수 좀 따세요. 그렇게 했더니 예상치 않은 내가 덕을 볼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자, 12월에는요, 좀 가족들한테 충실할수록 복 받는다고 하니까 조금 일찍 퇴근하셔서 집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오래간만에 뭐 이렇게 부모님을 찾아뵙거나 하면서 그동안 소홀했던 우리 친척분들 안부도 좀 묻고요. 또 사람도 만나는 그런 계기를 12월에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새로운 이제 한 해를 보내는 송년회도 있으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꼭 찾아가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좀 문자로 아니면 카톡으로도 인사를 하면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 가족 중에서 친인척 중에서 도움을 받는 경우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12월에는 한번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2월에 처신법을 보니까요. 자, 처신법은요, 지금 그럭저럭 나쁘진 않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12월에는 내 모습을 조금 확 드러내기보다는요, 조금 내면에 머물러 있는 것이 좀 좋다라고 조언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좀 기도도 하고요. 또 명상을 하면서 나의 조금 내면을 고요하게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면 가질수록 내 삶이 더 뭔가 앞이 보이기 시작한대요. 우리가 막 쫓기듯이 일하다 보면 허둥지둥해서 그냥 앞길이 안 보일 때가 많잖아요. 우리 그 허둥지둥 할 때요, 나보다 더 강력한 에너지가 와서 나의 이 허둥지둥해서 어수선한 이 나의 상태를 보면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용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12월에는요, 어떤 선택을 하시게 되건, 그리고 어떤 계획에 의해서 일을 추진해 나가시더라도요, 항상 내 마음은 고요함 속에 머무르도록 하시는 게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제가 그래서 기도나 명상을 좀 하시면 12월에 내가 하는 일, 그리고 또 우리가 12월 보내고 나면 2021년을 맞이하잖아요. 그럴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혜로운 생각이 마구마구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조금 고요함 속에 많이 머무르면서 12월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수호신의 메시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2월인데요. 나뭇가지에 새싹이 지금 돋고 있어요. 자, 새로운 시작, 희망의 시기래요. 자, 우리 수호신은요, 지금 내가 뭔가 새롭게 시작하려고 그러고 뭔가 긍정의 마인드로 추진을 해 나아간다 그러면 분명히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그런 지풍승 괘인데요. 뭔가 우리 요즘 답답하잖아요. 그쵸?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쵸? 그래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우리 이 용띠분들 12월에 그렇다고 절대로 주저앉아 계시면 안 돼요. 마음을 차분히 하시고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새로운 계획을 한번 세워보세요. 그러면 그 생각에 알맞는 상황이 주어지거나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분에게는요, 분명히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우리 수호신이 감흥을 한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힘을 내서 긍정적으로 조금 힘차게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호신은 지금 도와주려고 그러고 뭔가 겨울인데도 새싹을 틔우게 도움을 주려고 하니까요. 이 운에 우리는요, 조금 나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내가 진짜 뭐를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스스로가 한번 조금 생각을 해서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행운의 색깔은요, 보라색이에요. 자, 이 보라색은요, 조금 의식 수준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또 명상이나 내가 고요함 속에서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요, 남들이 생각 못하는 그런 차원의 생각도 할 수 있는 게 보라색이에요. 그러니까 왠지 불안하고 뭔가 내가 조금 지혜로운 생각이 필요하다 할 때 보라색을 부적처럼 한번 지녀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주 판단도 명쾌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가 마구마구 생기실 거예요.
자, 우리 12월에 용띠분들 가족들하고 아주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조금 제가 명상 좀 해보시라 그랬잖아요. 편안한 마음, 그 마음에 오래 머물러 계시면 분명히 내가 2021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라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면 왠지 모르는 어떤 확신과 뭘 해야지 하는 일들이 생기실 거예요. 그 생각을 구체화할 수 있는 힘까지 기르셔서요. 우리 2021년 아주 화이팅 넘치게 살아보자고요. 자, 용띠분들 12월에 힘내세요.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